안녕하십니까, 오토캠프스포츠입니다. 요즘 아주 핫한 차종이죠, 타스만. 오늘도 역시 타스만이 입고가 되었고요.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오브로모터스 그 싱글탑, 하나, 어, 캐노피 탑이죠. 싱글 하드탑이 음, 장착을 했는데요. 지금 이제 승인이, 구조변경 승인이 떨어져 가지고 바로 가서 이제 구조변경까지 이제 바로 진행을 할 거고요. 지금 이제 다 열려 있는 모습이에요. 한번 감상을 한번 해 보시겠어요, 같이? 여기를 안에 보면은 요런, 요런 걸 많이 만들어 놨어요. 요거는 이제 우리가 캠핑을 하면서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그런 베이스를 만들어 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닫는 방식은 얘를 먼저 닫기 전에 얘를 먼저 내릴 건데 이 와이어가 걸리죠. 요거를 먼저 풀어서 요거는 이제 요 선반을, 어, 선반을 지탱해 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평상시에는 여기다 걸어 놓고 먼저 닫는 거 아닙니다. 제 먼저 닫아야 돼요. 이렇게 닫아서, 자, 여기에는 잠금 장치가 있는데 잠그셔도 되고 안 잠그셔도 되고, 그리고 얘가 바깥으로 들어가요. 고리 제껴서 제껴서 걸고 따닥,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역시 밖에서도 뭐 걸어 놓고 쓸 수 있는 그런 베이스 역할을 할 수 있고요. 싱글탑 위에가 이렇게 가로바가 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뭐 어닝을 단다든가 루프탑 텐트를 단다든가 하는 그런 베이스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이 제품은 독특하게 얘가 열리죠. 상판이 열립니다. 상판을 닫고 뭐 어쨌든 다용도로 쓰시는 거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닫아주면 돼요. 닫을 때는 요거 있죠, 요거 좀 세게 닫아주면 그냥 바로 잠깁니다.
오브로모터스 제품은 사실 주문이 밀려 있는 상태예요. 오늘도 지금 몇 건 상담을 했는데 전화 주시는 분들이 다들 이구동성으로 차가 이제 이틀 뒤에 나온다, 삼 일 뒤에 나온다, 아니면 다음 주쯤 나오는데 바로 입고시킬 테니까 바로 좀 해주십시오라고 하는데 사실 힘들어요. 예약해 주셔야 돼요. 왜냐? 오브로모터스에서 지금 막 철, 야근까지 하고 막 생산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. 뭐 조립도 하고 그러는데, 아, 딸려요. 사실 제품이 많이 딸려요, 지금. 그래서 계속 줄을 좀, 줄을 조금씩 조금씩 지금 쓰고 있어요, 지금. 그래서 그 점 양해하시고, 그 점 양해하시고 미리미리 전화 주셔서 상담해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적극적으로 반영하겠습니다. 지금 이 캐노피 탑은 보셨지만서도 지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지만 이 오브로모터스 싱글탑은 다목적 캐노피 하드탑이에요. 다목적. 그러니까 제 말 그대로 다목적입니다. 이거는 아까 위로 열리는 건 유일하죠. 뭐 이거는 쓰는 분들 용도에 따라서 지금 저희가 상담을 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캠핑, 캠핑이 가장 많기는 해요, 사실. 그 다음에 업무, 일, 현장 다니시는 고객님들, 그리고 또 한 분들, 또 다른 부류는 그 약간 전원 생활을 즐기시는 분들이, 그러니까 농작물하고 연관돼서 쓰시는 분들도 꽤 있었어요. 그러니까 아무튼 다목적으로 어, 활용도가 아주 높은 캐노피 하드탑입니다. 계속 좋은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